여러분 TV도 보면은 아나운서가 뉴스를 할 때, 뉴스 시간에 시작할 때 무슨 음악 같은 거 먼저 쫙 깔죠. 배경 음악 같은 거. 그리고 무슨 그 예능 그 프로그램 같은 거 보면은 그 사람들 참 신기해요. 그냥 뭐가 좋은지 그렇게 깔깔깔 웃고, 나는 뭐 재미없는데 자기들끼리 막 웃고 그래요. 그 감각이 굉장히 뛰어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이 코로나 시절이죠. 그 방송국에서 노래자랑 같은 거 해가지고 그 노래 누가 우승을 했다 할 때 아나운서 그 사회자가 누가 이겼습니다 바로 안 하고 우승자는 바로 이렇게 하죠. 그럼 거기 또 출연자들이 따라서 바로 하고 그러죠. 바로 한참을 하죠. 그러다가 누가 이겼다 그러고 그런 게 뭐라고 할까요? 하여튼 그렇게 해서 분위기를 띄우죠. 근데 오늘 이 설교는 그렇게 좀 분위기를 띄워야 될 것 같은데 제가 그런 자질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여러분 이 말씀 들을 때 깜짝 놀라지 않기를 바랍니다. <laughs> 왜냐하면 하나님이 깜짝 놀라게 하시면서 이 말씀을 주셨거든요. 여러분 효도하고 복을 받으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배경음악을 쫙 깔으셨어요. 어떻게 깔으셨는가? 22절 보니까 22절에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 큰 음성으로 그 너희 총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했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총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이렇게 그런데 이 출애굽기에도 십계명이 나오고 오늘 본문 말씀 십계명 말씀이에요. 이 신명기 5장 출애굽기 20장에 십계명이 나와요. 근데 출애굽기에 보면은 그 하나님이 그 배경음악을 어떻게 깔으셨는가? 오늘 보니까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 큰 음성으로. 그런데 출애굽기 19장 16절에 보면은 뭐라고 썼냐면은 제3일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심히 크니 진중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이 말씀하시기 전에 겁부터 주셨다고요. 여러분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갑자기 말이요, 산에서 꽈닥 소리가 났어요.
깜짝 놀랐어요. 번개가 번쩍 쳤어요. 그러더니 나팔 소리가 나고 그냥 연기가 옹기종 연기같이 피어오르고 그 가운데 아주 많은 물소리와 같이 우렁차고 큰 음성으로 하나님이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가 오래 살고 복받으리라. 그 말씀을 아주 큰 소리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이 신명기 5장 23절부터 27절까지 같이 한번 봉독해 보실까요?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두령과 장로들이 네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듣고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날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까? 15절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무릇 육신을 가진 자가 우리처럼 사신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말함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게 하시라고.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말씀 제가 좀 웃으면서 하지 않고 무서운 불 가운데서 꽉 우레가 치면서 다 벌벌벌 떨게 만드시면서 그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백성들이 놀라가지고 무서워 떨면서 가까이 가지도 못하면서 모세를 붙잡고, 모세여, 당신이 하나님께 듣고 우리에게 전해주소서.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이 말씀, 하나님 말씀 들으면 죽을 것 같습니다. 죽겠습니다. 벌벌벌 떨면서 그렇게 부탁을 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28절 29절 보십니다. 다 같이요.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 말하는 소리를 들으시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여 나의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그 말 맞다. 내가 하는 것보다 내가 먼저 내가 말해라. 그래서 내 말 듣고 다 순종하도록 그 지금 말한 그 마음 그대로 지켜라. 그래서 나를 경외하고 이 명령을 다 지켜서 너도 복받고 너 자손도 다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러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직접 설교하시면, 그 하나님이 어떤 교회에서 직접 설교하시면 그 교회가 부흥이 될까요?
부흥이 안 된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아무도 안 와요. 너무 무서워서 안 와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시켜서 설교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지 않고 사람 시켜서 설교하게 하신 이유가 세 가지가 있다. 언젠가 제가 그랬어요. 첫째는 무서워서 아무도 안 와요. 두 번째는 사람이 해도 하나님 말씀인 줄 알고 겸손하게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너희들이 서로 연합하고 화목하게 하고 서로 일치를 이루어라. 아름다운 교제를 이루면서 신앙생활하라. 그런 이유로 하나님이 직접 설교하지 않고 사람에게 맡겼다 그래요. 이렇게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이렇게 무서운 그 배경이 그렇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뭐라고 할까요? 세레머니라고 할까요? 여러분, 우리 손흥민 선수가 축구 딱 골 넣고 멋있게 세레머니 하죠. 세레머니, 일종의 세레머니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것도. 제가 성경에 나오는 세레머니 중에서 이렇게 우리 사람의 세레머니가 나오면 박수치고 환호를 하고 웃고 즐기고 그러는데 성경의 세레머니는 안 그런 것 같아요. 그 세레머니 중에 제일 대표적인 세레머니가 이사야 6장에 나오는 스랍들의 세레머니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경배할 때 두 날개로 얼굴을 가리고 두 날개로 발을 가리고 두 날개로 나면서 하나님을 찬송해서 이것이 세레머니죠. 이렇게 하나님의 세레머니는 무서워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 하나님 이렇게 무서움을, 두려움을, 공포심을 자아내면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신 말씀 주셨어요. 그래서 그냥 내 부모를 공경하라 뭐 다 아는 말 뭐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위기 가운데서 이 말씀을 주시는가 그 배경을 생각하시면서 이 말씀을 오늘 우리가 심각하게 신중하게 마음속 깊이 받아들이시는 은혜가 또한 임하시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영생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요 세상 지식과 달라요. 세상 지식은 일종의 인포메이션이에요. 정보예요. 알므로 끝나도 그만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그것이 마음속에서 역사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인격적 지식이라고 해요. 지성도 변하고 의지도 변하고 감정도 변해요. 삶의 실천을 이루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듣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을 해요. 그래서 영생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다 하는 말씀이 그런 뜻이에요.
그 말씀을 다 드릴 수는 없고, 어쨌든 우리가 이 말씀, 우리 마음속에 인격적으로, 우리 이 내적으로 이 마음이 작용을 하고 동요를 해서 아, 순종을 해야 되겠구나 하는 이런 그 마음을 북돋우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이렇게 엄청난 그 배경을 이렇게 시사하셨다. 이걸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부모님께 효도를 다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말씀 간단하게 세 가지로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첫째는 우리는 이 말씀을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가 오래 살고 잘되고 장수하리라, 복을 받으리라 하는 이 말씀이 누구의 말씀인지를 다시 한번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이 계명은 사람이 세운 계명이 아닙니다. 모세가 만든 것도 아닙니다. 국회에서 입법을 한 것도 아니고 정부가 만든 것도 아니고 왕실에서 내린 칙령도 명령도 아닙니다. 어떤 우리 인간의 합의로부터 끌어낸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명하신 말씀입니다. 그것은 절대적인 권위를 가진 분이 주신 계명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왜? 라고 묻지 말라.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래도 예수님처럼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하는 우리 예수님처럼 절대 권위를 가진 하나님의 명령에 그대로 순종해서 우리 모두 효도하는 크리스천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만약 우리가 효도를 하지 않으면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가짜 믿음이에요. 이걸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에 절대로 이의를 제기하지 마시고 절대적인 하나님의 권위로 하신 말씀인 줄 알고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계명을 받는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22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 큰 음성으로 너희 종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나는 이 불, 구름, 흑암, 큰 소리, 나팔 소리보다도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이 말씀이 마음에 걸려요. 그리고 여기 25절도 한번 보실까요? 25절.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하나님도 입 딱 다물어 버리시고, 한번 말씀하시고 입 딱 다물으시고, 하나님 다시 말씀하지 않게 하라. 그럼 우리가 죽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저는 이 말씀이 마음에 확 박혀요.
그 영어로 하면 그 뭐라 할까요? 여기 우리나라의 최고 가는 동시 통역 번역사를 길러내는 대학원 교수님이 앉아 계셔 영어로 말하면 죄송한데 사실은 제 영어 실력이 형편없는 거 다 아니까 그냥 안심하고 알아 그러려니 하고 들으세요. 제 영어 실력이 요즘 중학생들보다 못한 것 같아요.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더 말씀하지 않으셨다. 끝! 사항 끝! 이 말은 이 하나님 말씀에 토달지 말아라. 시비 걸지 말고 태클 걸지 말아라. 영어로 하면 non-negotiable, non-negotiable. 이것은 타협의 대상이 아니다. 이것은 hard no. It's a hard no. 절대 안 돼. 더 말할 필요 없어. 그 이외에 다른 거 없어. 그리고 zero tolerance for disobey. 불순종에 대해서는 zero tolerance. 관용 없다. 불순종에 대해서는 관용이 없다. 그런 의미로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요. 그 말씀이 저는 확 와닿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효도하라는 말씀. 그리고는 딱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이것이 무서워요. 더 말씀하시면 우리가 죽는다. 이것은 절대적인 명령이다. Hard no. No라, no는 없다. 절대 아니다. 그리고 불순종에 대해서는 zero tolerance. 관용이 제로다. 무관용, 불관용이다. 이것을 확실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말씀을 그렇게 받으세요. 절대적인 말씀으로 꼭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 설교예요. 마지막 페이지예요. 오늘은 짧게 할 거예요. 길게 할 필요 없잖아요. 자, 성령께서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천둥 번개처럼, 우레처럼, 나팔소리처럼, 뭉게뭉게 피어나는 구름처럼, 옹기종 구름같이 우리 마음속에 역사하여서 다 우리 효도하는 우리 모두 되실 줄 압니다. 세 번째는 이 계명의 순종 여부의 결과를 명심하라 하는 것입니다. 산에 지금 불이 붙었습니다. 만약 불순종하면 불에 타서 흑암의 구덩이에 던져질 것이요. 만약 순종하면 출애굽기 20장 12절에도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하셨고 오늘 본문에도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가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생명이 길다, 장수한다는 것은 이 효도가 장수의 명약이다, 그런 뜻은 아니에요. 그럼 무슨 뜻인가? 우리가 부모님께 효도를 하면 범사가 다 형통하고 잘 되게 돼 있다. 그래서 건강까지도 유지하게 돼 있다. 그런 의미가 여기 들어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효도하는 자식들은요, 다 자기 몸을 잘, 이 갈무리 잘하고 보존 잘하고요. 매사에 조심하고 말하면도 조심해서 부모에게 누를 끼치지 않도록 하게 돼 있어요. 정직하게 살게 돼 있어요. 효도하는 사람은 다 그래요. 내가 잘못하면 부모가 욕을 먹어요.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 함부로 욕도 안 하고 컸어요. 우리 아버지에게 욕 돌아갈까 싶었어요. 제가 봤는데 효도하는 자식들은 다 잘 되고요. 효도하지 않는 자식들은 잘 된 거 못 봤어요. 제가 보고 있어요, 지금도. 부모님 불효하고 부모님들에게 희망 고무를 하고 잘 될 줄 알고 뒷바라지 했는데 부모님 배신하고 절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 근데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은 옛날에는요, 처음에 우리 어렸을 때 자전거도 그때 없었어요. 자전거도 안 탄다 그랬어요. 자전거 타다가 다칠까 싶어서. 다치면 누가 걱정을 해요? 부모님이 걱정하시죠. 자전거도 안 타고. 제가 잘 아는 그 이사간 한 분, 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옛날에 여의도 비행장이 있었죠. 네, 온 가족이 이 5월달에 비행기 타러 갔어요. 비행기 타고 한 바퀴 도는 거예요. 헬리콥터. 그래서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 손자 다 갔는데 비행기 딱 타려고 했는데 갑자기 할아버지가 타지 말자. 그래서 비행기를 못 타는데 애들이 그냥 울고 불고 난리가 났어요. 왜 못 타느냐? 할아버지가 만약에 이 비행기가 추락을 하면 우리 가문은 망한다. <laughs> 타지 말자. 그랬다는 거예요. 예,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고 효도하는 자식들은 언제나 자기 건강도 잘 챙기고 함부로 몸을 올리지 않아요. 함부로 행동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범사가 형통하고 잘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생명의 길이라고 말씀하시고 복을 받는데 누가 복을 받는가? 여기 아까 우리 그 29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29절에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나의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누가 복을 받아요? 그들과 그 자손까지도 영원히 복을 받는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효도하는 게 뭐냐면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에요. 효도하는 것이. 그래 효도와 이 신앙이 직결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를 이렇게 배척하는 사람은 그건 신앙이 아니에요. 크리스찬이 아니에요. 그 말씀에 살아 움직이는 인격적인 하나님 지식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 명심하시고 우리 말씀대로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이 효도하라는 이 말씀이 그냥 내가 웃으면서 하는 말이 아니고 엄청나게 큰 말씀이에요. 무시무시하게 겁을 주고 하신 말씀입니다. 명심하시고 말씀 그대로 지켜서 나와 우리 모든 자손까지도 복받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